Hello everybody. 안녕하세요. 이진아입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 아동 영어 뮤지컬 교육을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재를 먼저 읽어보시고 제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제 첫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영어 뮤지컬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텐데요. 1장에 보시면 챕터 1에 우리가 그 반 정도로 우리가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페이지 13부터 20까지 여러분이 읽으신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강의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볼 강의는 아동영어 뮤지컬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뮤지컬의 정의와 역사. 그러니까 아동한테 지도하는 영어 뮤지컬이라고 해서 우리가 뮤지컬을 모를 수는 없잖아요. 그 개념이나 어떻게 뮤지컬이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짧게 뮤지컬의 정의와 역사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아동 영어 뮤지컬은 무엇인가? 또 우리가 무엇을 고려해서 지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살펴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우리 영어 뮤지컬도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교육적인 관점에서 새 시대에서 우리가 언어예술 교육으로서 아동 영어 뮤지컬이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뮤지컬의 정의와 역사 페이지 13부터 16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나올 텐데요. 뮤지컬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연극은 이제 말로 극을 전개하는 거죠. 말과 움직임과, 그러니까 주로 언어에 많이 포커스가 돼 있고, 연극 같은 경우는 거의 음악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왜냐면 음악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관객들한테 음악을 통해서 우리가 감정을 유도할 수 있다고 해서 그 연극 분야에서는 거의 언어로만 슬픔, 기쁨, 화냄 등등을 언어로만 우리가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른 예술 공연 장르도 있지만 뮤지컬이라는 것은 그게 음악하고 안무가 이렇게 잘 조합이 돼서 짜 맞추어진 연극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백과사전을 찾아보면 음악과 춤이 그게 플롯 전개에 맞게 구성되어 있는 연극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초기 뮤지컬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뮤지컬 방식은 브로드웨이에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성행하는 브로드웨이의 그런 예술 공연 형태를 지금 저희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대중적이고 엄청난 제작비가 투자가 되는데, 초기에는 이런 뮤지컬이라기보다는 좀 옴니버스 스타일로 해서 그냥 노래와 춤과 그다음에 이런 연극들을 짧게 짧게 한 게 시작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더 거슬러 올라가면 서유럽의 오페라, 그러니까 서유럽이라는 것은 이태리, 그다음에 프랑스, 독일을 말을 하는데 그 서유럽의 오페라와 영국의 희곡, 그러니까 연극 있죠, 연극. 셰익스피어의 희곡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미국의 기술적 요소들, 그러니까 뭐 엄청난 그런 장치들, 조명 이런 것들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서 이렇게 초기 뮤지컬이 탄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근래의 뮤지컬은 이제 많은 미국의 브로드웨이 방식을 많이 따라서 하지만 초기는 좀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런 뮤지컬이 시작될 때 어떻게 초기가 이렇게 우리가 구성이 되는지 잠깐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오페라가 이제 뮤지컬에서 가장 관계가 깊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음악을 본다면, 그러니까 연극을 본다면 주로 대사만 하기 때문에 뮤지컬, 왜냐면 뮤지컬이니까 뮤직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거기가 적합하다 볼 수 없고, 또 그 다음에 춤, 발레 같은 경우는 춤으로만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극이, 물론 극의 플롯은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언어로서 이렇게 안 된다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오페라 같은 것이 가장 뮤지컬과 가까이 있는 예술 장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페라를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페라는 무엇이냐면 시각적 요소가 굉장히 강하죠. 노래, 음악. 그 다음에 청각적 요소가 강하죠. 그 다음에 시각적 요소는 이제 옷을 입고 나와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거기도 오페라도 간간히 음악이 들어가면서 음악을 배경음악으로 해서 이렇게 춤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각적 요소, 청각적 요소가 잘 이루어진 음악극이라고 합니다. 오페라가. 그래서 뮤지컬과 가장 관계가 깊고요. 그 다음에 오페라의 배경은 무엇이냐면 이태리하고 독일하고 프랑스가 각각의 자신만의 독특한 오페라를 개발했어요. 그래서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나름대로. 그래서 이탈리아 그 주요 오페라는 어떤 식이냐면 가창력이 뛰어난 여가수들이나 이제 남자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주로 위주가 되어 있고, 프랑스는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나오는 그런 춤들이 이렇게 보여져 있고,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는 배경음악이 굉장히 많은 이펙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노래와 그다음에 춤과 그다음에 배경음악이 합쳐져서 우리가 그 뮤지컬의 초기가 토대가 됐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뮤지컬의 영향을 받은 이제 예술 장르가 이제 오페라죠. 그래서 오페라가 가장 음악적인 요소를 많이 받았고, 그다음에 대사 전달은 이제 영국의 희곡, 그다음에 세 번째 춤, 안무 이런 모든 것들은 이제 춤에서, 댄스에서 이제 뭐 발레나 이런 춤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뮤지컬이 이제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뮤지컬 같은 경우는 오페라하고 영국의 희곡하고 그다음에 이제 춤이 합쳐져 있지만 좀 그 나름대로 특성이 있어요. 뭐냐면 굉장히 대중적인 예술 장르가 되어야 된다는 거. 왜냐면 굉장히 많은 제작비가 투입이 되어야 되고, 그래서 따라서 제작비가 많이 투여되는 거에 따라서 대중들이 많이 이렇게 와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요소들이 스펙타클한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기술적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뮤지컬을 봤고요. 그래서 뮤지컬에 관심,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뮤지컬 한 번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미스 사이공이나 무슨 아이들 같은 뮤지컬 앤이나 피터팬이나 여러 가지 그 공연을 봤을 때, 라이언 킹 같은 경우 봤을 때 여러분이 그 뮤지컬을 이렇게 자금이 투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대중성이 수반돼야 된다 그러죠. 근데 우리가 영어 뮤지컬이 이렇게 대중화되다 보니까 학교에서도 영어를 배울 목적으로 영어를 좀 더 쉽게 배워볼 수 없을까? 영어를 좀 재밌게 배워볼 수 없을까? 해서 영어 뮤지컬 교육이라는 그런 과목들이 조금씩 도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규 과목은 아니지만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과목으로 영어 뮤지컬 교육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영어의 활용, 그 다음에 예술적인 것을 감성을 우리가 아이들한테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과목으로 영어 뮤지컬 교육이 시작이 되고, 그렇기에 따라서 우리 교사들의 입장에서 이것을 제대로 배워서 지도를 해야 된다. 그냥 내가 어디서 들은 음악, 내가 어디서 배운 그런 여러 개 이렇게 맞춰서 하는 아이들 전달하는 게 아니고 교육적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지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교육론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동 영어 뮤지컬을 배워야 되는 교육의 목적도 같이 제가 잠깐 설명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동 영어 뮤지컬에서 공연 형태를 살펴볼게요. 공연 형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자, 외국에서는 뮤지컬 자체가 그냥 수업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한국말로 하는 연극, 뭐 흥부와 놀부 이런 것처럼 미국에서도 아이들이 그냥 수업 내에서 자기가 뮤지컬하는 교육이 있죠. 그러니까 교육용 뮤지컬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른들이, 성인 배우들이, 전문 배우들 나와서 상업을 목적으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부모님들 아이들 데리고 와서 공연을 보는 것들이 바로 상업용 뮤지컬입니다. 그래서 상업은 전문 배우들이 아이들한테 전달해주는 그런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용 뮤지컬은 선생님이 아이를 직접 지도해서 아이들이 나와서 공연을 하면서 공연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는 것이 교육용 뮤지컬이죠. 그래서 두 가지 공연 형태가 있고요. 우리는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것이 바로 공연 형태 중에서 교육용의 우리가 교육 뮤지컬에 포커스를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아동 뮤지컬에서 고려할 사항은 뭘까? 자, 우리가 교사로서 우리가 교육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있어요. 왜냐하면 아동들한테 이렇게 가르쳐주는 뮤지컬하고 제가 이제 만약 연출가라면 어른들한테 지도하는 거랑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른 연출했던 지도하시던 그 연출가가 아동이라고 했을 때 그걸 이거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동과 성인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접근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항을 고려해야 되냐? 첫 번째가 아동 영어 뮤지컬이나 아동 뮤지컬에서 우리가 극본을 선택을 할 때 교사로서 그게 줄거리가 아이들의 심리적 발달 상황에 맞게끔 그런 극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이 잘 이해할 수 없는 무슨 전쟁에 관한 이야기라든지 무슨 뭐 사랑, 깊은 사랑 그런 거, 무슨 갈등 이런 건 어울리지 않는 거죠. 그것은 어른들한테 맞는 거지만 아이들은 굉장히 간단 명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줄거리가 심리적 발달 상태에서 어울릴 수 있게끔 그런 걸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아이들 교육을 보면 이렇게 우리가 동화도 보면 언제나 선과 뭐 악의 대결 구도가 있죠. 그리고 결과는 언제든지 선이 이길 수 있다. 이러한 구도가 있고요. 그다음에 교훈적인 내용이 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줄거리를 아이들 교육에 맞게끔 어떻게 이 뮤지컬을 통해서 아이들이 배울 수 있을까, 좋은 내용들을 배울 수 있을까를 여러분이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가 극본의 대사.
이거 이렇게 대사가 우리가 한국 대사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금방 이해하고 금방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되었다는 점에 한해서 굉장히 그 대사 전달에 있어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도록 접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 명료해야 돼요, 이야기 전개가. 그래야지만 대사가 단순 명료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단순 명료하게 이야기가 전개될 뿐만 아니라 적절한 언어적 표현 방식, 굉장히 어려운 영어를 해서 아이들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선생님의 아이들 능력에 따라서 판단하실 수 있겠지만 그 적절한 표현 방식과 언어를 선생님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아이들의 영어 수준, 뭐 우리가 이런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영어 교육을 받아서 잘 할 수도 있지만 또 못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영어 수준이 어떤가에 따라서 우리가 대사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극본의 대사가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노래. 자, 노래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듣기만 좋은 게 아니야. 아이들이 음역에 맞게끔 아이들이 과연 이 노래를 잘 소화할 수 있을까? 만약에 합창이라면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소화할 수 있을까? 2부, 2성부 합창 아니면 3성 어떻게 돼야 되나? 이걸 생각해 보시면서 정하셔야지, 굉장히 음역이 높은데 아이들을 보고 그걸 그냥 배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음역을 낮춰서 하든지 그 아이들의 음역에 맞게끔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무도 아이들의 신체를 고안해서 신체를 상황을 이렇게 보시고 고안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신체를 활동하고 있는 이 시기에 자라나는 시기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가 가는 그런 댄스나 이런 것들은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아이들이 몇 살인가, 6살인가 아니면 초등학교 3학년인가 초등학교 6학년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안무를 고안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초등학교 6학년 애들한테 막 율동 패턴의 안무는 안 되는 거죠. 왜냐면 너무 그 아이들의 수준이 안 맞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6살 애들한테 무슨 탭댄스나 뭐 이런 걸 시켜가지고 우리가 할 수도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신체적 연령과 그 다음에 그 나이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다양한 교육적 목적이 달성이 될 수 있는지 보면 이제 영어, 우리가 영어 뮤지컬이니까 영어, 음악, 신체, 상호 활동, 사회 여러 가지 교육적 과목이 우리가 영어 뮤지컬을 통해서 전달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는지 이걸 보셔야 되고, 그거와 더불어 상호적 관계, 교와 교우, 그러니까 교우들 간의 상호관계, 그다음에 선생님과 아이들 간의 상호관계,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미적 감각을 기르는데 얼마만큼 영어 뮤지컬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제 아동 영어 뮤지컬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페라나 연극을 볼게요. 연극을 보면 셰익스피어에서도 뭐 희극이 있고 비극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극적인 그런 결말을 가진 그런 연극이 있고, 아주 재밌고 익살스러운 연극이 있고, 오페라도 마찬가지로 오페라 부파, 굉장히 코믹하고 즐거운, 그러니까 그냥 한번 보면 너무 즐거운 거, 그런 오페라가 있고, 또 굉장히 어둡고 이렇게 슬프고 이런 곡들이 오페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페라 부파, 오페라 세리아라고 하는데, 아동 영어 뮤지컬 동안 우리가 주로 기쁘게 가잖아요, 아동 영어 뮤지컬은. 그래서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게 아니고 아동의 그 성취 능력에 따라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영어 능력, 음악 능력, 신체적 표현 능력에 따라서 이제 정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동화 뮤지컬 있고요. 두 번째가 미니 뮤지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작품 또는 창작 뮤지컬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르냐면, 동화 뮤지컬은 말 그대로 우리 아이들이 흔히 알고 있는 동화, 뭐 예를 들어서 아기돼지 삼형제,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동화들, 뭐 제크와 콩나무 이런 동화들, 아이들이 이미 이야기를 알고 있는, 극의 줄거리를 알고 있는 그 동화들을 선택을 해서 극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동화 뮤지컬은 간단하게 패턴적으로 대사가 반복적으로 돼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쉽게 기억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레벨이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동화 뮤지컬은 낮은 레벨, 그러니까 영어 뮤지컬을 처음 접하는 아이들, 그렇지만 공연 경험도 없는 아이들, 그렇지만 굉장히 재미있고 아이들이 금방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동화 뮤지컬이 되겠죠. 그래서 한 약 시간은 15분에서 20분 정도가 적합하고요. 학급 발표회, 그러니까 교실 안에서 아이들끼리 학급 발표를 한다든지 학부모님이 오셔서 이렇게 본다든지 이런 공연 형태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사도 간단하고 그다음에 서로 주고받는 대사가 많이 있고, 그다음에 동요를, 영어 동요를 부분 부분 삽입해서 여러분이 진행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고 영어 뮤지컬을 처음 접해본 교사라면 아마 동화 뮤지컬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공연 경험도 본인이 이제 교사 스스로가 없기 때문에 동화 뮤지컬을 시작하셔서 경험을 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화 뮤지컬은 약 15분에서 20분 사이, 네, 간단한 이야기 전개, 그 다음에 노래는 동요 이렇게 삽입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 뮤지컬은 극본하고 안무하고 음악, 이 뮤지컬의 3대 요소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20분에서 30분 가량의 공연 시간이 있고, 뮤지컬 공연 대회, 그러니까 학교별로 이렇게 뮤지컬 공연 대회가 있잖아요. 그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큰 행사, 예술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큰 행사에서 사용하기가 적합합니다. 그래서 미니 뮤지컬도 우리가 동요를 사용하지만 그냥 우리가 쉬운 동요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레벨의 동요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배경음악도 물론 들어가야 됩니다. 배경음악은 우리가 대사를 하면서 음악이 뒤에 이렇게 배경으로 이렇게 나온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 말하는데, 이제 뮤지컬 공연대회나 교내 공연에 적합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뮤지컬의 그런 형태는 맞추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미니 뮤지컬이 예를 들어서 모차르트의 마술피리라든지 오즈의 마법사 등의 간단한 이야기, 그렇지만 동화보다는 훨씬 더 깊은 갈등과 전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미니 뮤지컬. 그다음에 세 번째가 작품하고 창작 뮤지컬인데, 이게 비로소 이제 우리가 3대 요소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극본 안에는 발단, 전개, 갈등, 그다음에 절정, 그다음에 해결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음악도 동요에서 뭐 이렇게 독창 하나만 멜로디가 일선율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중창도 있어야 되겠고 독창도 있어야 되겠고 합창도 있어야 되겠고 앙상블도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음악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무도 군중 안무, 군중 안무는 이렇게 어떤 환경을 이렇게 설정해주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뭐 빨래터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시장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군중 안무가 있겠고, 그 다음에 군무, 여러 명이 나와서 춤을 추는 거, 그래서 앙상블 댄스, 이렇게 세 가지 요소들이 좀 더 깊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뮤지컬 다 뮤지컬이라고 말했는데 이 뮤지컬들은 이제 주로 선생님들이 뭐 외국에서 이미 아이들 뮤지컬 나온 것들, 애니나 피터팬이나 뭐 이런 뮤지컬을 다시 각색해서 하실 수도 있어요. 뭐 라이언킹도 좋고 그렇지만 그렇게 완벽한 그런 공연 스타일의 공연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그 얘기를 따와서 이렇게 각색을 하시잖아요. 보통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작품 뮤지컬. 그래서 한 30분에서 40분 가량의 공연 시간이 필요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배경도 그림도 해주시고 그래서 공연다운 공연을 하셔야 되겠죠. 그다음에 작품 뮤지컬과 이제 간단하게 창작 뮤지컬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뮤지컬을 창작하는 단계가 아직 아니잖아요. 그래서 창작 뮤지컬은 이제 초기 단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걸어볼 수 있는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창작 뮤지컬은 무엇이냐면 처음 공연이 아직 안 된 그런 음악과 그다음에 춤이죠. 그래서 교사의 굉장한 창작 능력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창작 뮤지컬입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교사들이 창작 뮤지컬을 하면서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새로운 거, 우리가 새로운 음악 한다, 새로운 이야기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다. 이렇게 해서 자긍심을 불러일으켜서 좀 더 굉장히 협동을 해서 잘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창작 뮤지컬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수정을 군데군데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작 뮤지컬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공연 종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동 뮤지컬에서 동화 뮤지컬, 미니 뮤지컬, 작품 뮤지컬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이 지금 처음 뮤지컬을 맡아서 가르친다면 일단 동화 뮤지컬을 통해서 그런 공연 감각을 조금씩 익히고 그 다음에 좀 더 크게 해서 미니 뮤지컬, 자신 좀 더 있으시면 이제 작품과 창작 뮤지컬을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동 영어 뮤지컬은 이제 이러한 요소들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는 교육적 측면이 부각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학부모님도 영어 뮤지컬을 배우게 하는 이 목적은, 가장 큰 목적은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고 아이들이 음악을 좋아하니까 춤을 추면서 즐겁게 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영어 뮤지컬은 목적은 영어죠. 영어를 처음 이렇게 접한 아이들한테 이렇게 재밌게 해서 영어 뮤지컬 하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교육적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또 다른 강의 시간에 제가 깊이 들어가겠지만 교육적 측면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뮤지컬을 가르치면 이제 공연을 목적으로 두고 선생님들이 하시게 되잖아요. 그렇지만 공연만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교육적 측면, 아이들이 받아야 되는 교육적 측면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연 연습, 공연 연습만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할 바엔 차라리 영어 뮤지컬 수업을 안 듣는 게 낫다는 거죠. 그래서 영어 뮤지컬은 교육이 먼저 중요시 돼야 되고 아이들의 발달 상태에 맞게, 그다음에 공연은 그 교육을 통해서 나온 결과죠. 결과를 통해서 이제 성취를 느끼는 거에 목적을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교사로서 막 공연을 성취해야 되겠다 이런 걸 목적을 두고 가다가는 아이들과의 관계도 나빠지고 교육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 위주의 수업 방식은 절대 하시지 마시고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공연을 알아갈 수 있는 즐거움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새 시대의 새로운 언어예술 교육이다. 자, 영어 뮤지컬은 새로운 시대의 왜 언어예술 교육인가? 언어예술 교육. 그러니까 언어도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배운다, 이렇게 어떤 지적인 학습을 얘기하는데 보통 언어도 예술의 범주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언어예술 교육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런 교육인가? 왜 이 영어 뮤지컬이 새 시대의 새로운 교수법인가? 그것은 뭐냐면 보통 우리 아이들이 익숙한 그 수업 방식은 뭐 많이 나아졌겠지만 아직도 책상에서 외우고 그다음에 또 공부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렇게 수동적인 학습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잖아요. 학교 자체에서도. 왜냐면 학교 자체의 그런 커리큘럼이 어떤 결과를 계속 바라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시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영어 뮤지컬 같은 경우는 스스로 본인이 참가해서 스스로 이렇게 참여하지 않으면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교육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책상 위에서 이렇게 영어를 외우는 거는 수동적인 학습을 모형을 우리가 보여주지만 우리 영어 뮤지컬 같은 게 능동적으로 자기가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동적인 교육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영어를 배우더라도 감성을 불어일으키는 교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음악은 사람의 모든 감성을 자극하기 때문에 그렇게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또 그런 영어를 음악을 통해서 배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어는 외운다, 단어 외우기, 문법 배우기 이런 교육이 아니고 영어는 살아있다. 이렇게 해서 감성 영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외우기 수동 교육에서 저희가 탈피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자기가 가장 중요한 건 자기가 스스로를 가르쳐요. 영어 뮤지컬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가 배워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 뮤지컬 같은 경우는 스스로를 가르쳐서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책 안에서 보시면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렇게 말한 그런 게 있죠. 우리가 이제 한번 들으면 우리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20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나한테 이제 누가 말하면 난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누가 나를 가르치면, 선생님이 가르치면 이해해, 기억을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참여시켜야지만 내가 배울 수 있다. 이게 정말 살아있는 교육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우리 아동영어 뮤지컬의 이제 서류를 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냥 뮤지컬의 정의가 뮤지컬이 무엇이라는 걸 좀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어떠어떠한 종류와 아동영어 뮤지컬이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강은 여기까지 종료를 하고요. 여러분이 책을 읽어보시면 이제 쉽게 나머지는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 듣고 그다음에 그 다음 강의 준비할 동안 이제 그 다음 강의에 나올 것들, 이제 교육적 측면에서 영어 뮤지컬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다중지능에 대해서 배워볼 거니까 여러분이 미리 예습하시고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kay, thank you and see you next time.